자, 일단 아르세우스 선봉에 메로엣타 내주고 나머지 하나는 어써. 아, 네, 롤 채 달았습니다. 근데 채 달았는데 오늘 3판 했는데 6, 7, 8등 해가지고 이제 그만 될 것 같아. 그래서 한 번 이겨야 돼. 일단 요렇게 가겠습니다. 아르세우스, 메로엣타, 어서러셔. Let's get it. 아, 선봉 우라오스. 이건 살짝 아쉽긴 한데 괜찮아. 어서 냈으니까 그냥 어서로 교체해주면 되거든요. 여기서 근데 인파 안 치고 수료연타 치는 애들도 좀 있더라고. 수료연타 써주면 게이드. 그냥 정직하게 인파 때리네. 데미지는 머리띠는 아니고, 어우, 되게 세네 생각보다. 그냥 하품 연타하자. 그게 맞겠다. 엄청 아프네. 아야. 아, 이거 머리띠 맞나? 아니, 머리띠 맞는 것 같은데 이제 보니까. 인파 두 방에 이 정도 될 리가 없잖아. 아니, 내가 요즘 포켓몬 안에서 데미지 감각이 좀 떨어졌는데, 야, 이거 머리띠가 맞다 내가 보기엔. 이거 머리띠다. 인파 두 방에 어서가 죽을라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잘 생각해보니. 일단 하품 계속 쓸게요 그냥. 교체하네. 아, 교체하고 누구? 버드렉스. 아, 나쁠 거 없어. 아, 근데 어서를 쓸 수밖에 없어. 그냥 나도 어서를 쓰기 싫었거든. 그랬는데 이제 그나마 지금 물막 중에 제일 범용성 있는 게 어서 말고는 없다 보니까 저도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쓰는 거죠. 나도 어서는 딱히 좋아하진 않아요. 일단 하품 연타는 하자 계속. 라우드본은 별로지. 아, 유턴이 있어. 퍽. 야, 좆됐다. 잠깐만. 아, 근데 완전히 조진 건 아니거든? 조금 위험하네 이러면. 아, 이거 내가 좀 못했다. 랜드는 좋은데? 얘가 왜 나왔을까? 머리띠여도 유턴 보통 없지? What? 잠깐만. <laughs> 이거 신속에 잡히겠지? 얘 잡으면 거의 이기거든요? 어지간해서. 일단 교체 안 했다. 아, 오케이. 이러면 거의 이겼다. 어우씨, 냅다 땅 가르기 써가지고 좀 쫄렸는데 그래도 원콤 나주네. 흑마 내라잉? 그치. 이제 내가 옛날에 환상 포켓몬 그 소개할 때 티어표 매길 때 메로엣타 구간에서 잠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 얘 흑마 막는데 좋겠다. 그래서 들고 온 거거든요. 예. 아마 앵콜 같은 거 쓸 거란 말이야. 아, 사쇼. 반감이죠. 물내가 약하긴 한데, 그치. 반감이라서 버텨줄만 하고, 여기서는 섀도볼 쓰면 안 되고 일단 사이킥으로 한번 간 좀 봐볼게요. 이거 우라오스로 교체할 수도 있거든. 아, 알세가 흑마 잘 잡지 못해요. 아, 나이스. 끝났죠 이러면. 섀도볼에는 안 잡힐만 하니까, 예, 한번 던져봤고 어차피 여유가 있기 때문에 죽어.
아르세우스 사용하면 그냥 말도 안 되게 좋고요. 예, 말이 안 돼요 그냥. 근데 아르세우스를 또 막는 게 이 흑마거든요. 아르세우스가 신속으로 상대방 죽이고 나면 얘가 앵콜 걸면서 아르세우스 괴롭힐 수 있어가지고. 근데 이 흑마를 또 잘 막는 게 메로에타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온 거거든요. 예. 해버? 예, 간지럽습니다. 하나도 안 아파요. 오케이. 죽어라. 와, 메로에타 2kill. 이거지. 사람들은 아마 메로에타? 그냥 이쁘장한 쓰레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이걸로 지금 야무지게 흑마 패고 있는 거 아주 맛있어요. 아우, 좋습니다. 아, 멘탈 허브 줘도 되지. 일단 342위. 아, 흑마 너무 좋죠. 그냥 아까처럼 가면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아, 근데 어서가 좀 빡세긴 한데 이번 판은 아르세우스를 한번 안 내보는 것도 아, 모르겠네. 고민되네. 그냥 브리도라스? 아르세우스 대신? 요런 식으로 가볼까? 아니면 아, 근데 이러면 딩루를 뚫을 수가 없는데? 생각해보니. 일단 어서도 내야 돼. 아, 요렇게 갈게요. 파오젠. 아, 파오젠 때릴 거 없는데. 일단 상대가 더 빠르네. 내가 고집이긴 한데 상대가 명랑일 수도 있겠다. 이러면 일단 교체할게. 바로. 성칼, 오케이, 나이스. 울매띠 입혔죠 이러면. 게이드. 요즘 파오젠이 성칼을 그렇게 잘 채용하진 않는데 얘는 성칼이 있네. 일단 한 번 써보자. 교체한다. 버드렉스. 이러면 어차피 상대가 또 교체하긴 할 텐데 어서가 죽으면 좀 내 입장에서 많이 별로긴 해서 이거는 그냥 상대가 교체하긴 할 거지만 혹시나 객기 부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빼보자. 아, 교체하긴 하네. 이건 좀 아쉬운데 그래도 파오젠은 안 나오지 않을까? 아르세우스인가? 어서. 너무 좋은데 이거는? 나이스. 근데 이건 문제가 이제 내가 한번 땅 가르기 같은 거 맞고 이제 죽으면 지거든? 얘 뚫을 게 지금 메로에타 말고는 없단 말이야. 일단 사이킥. 깨알 하늘의은총 때문에 사이코키네시스 특방 확률 좀 높긴 하거든. 딜은 좋아. 그냥 하품을 쓴다고. 오케이. 환상의 포켓몬. 그러니까 아르세우스가 지금 다 헤쳐먹고 있어. 일단 먹밥 아닌 거 너무 좋죠. 그냥 자는 것도 자도 되긴 하거든. 내가 그냥 얘를 잡고 자도 되는데 조금은 간을 봐볼까? 파오젠 일단 한 번은 내볼게. 메로에타 중요하니까. 메로에타가 지금 어서랑 그 누구야 흑마 둘 다 잡아줄 수 있거든. 메로에타를 조금 아낍시다. 이러면 외태 같은 거 쓰려나 아니면? 어? 교체하네. 오케이. 이러면 파오젠 냈겠다. 어차피 파오젠은 어서도 막을 수 있고 그 상대방 어서는 메로에타에 원콤 나고 이제 원콤 나는 피고 그 흑마는 메로에타 못 뚫기 때문에. 아, 메로에타 물내가 많이 구리죠. 여기서 절대용도 같은 것만 안 쳐맞으면 되거든. 아, 이거는 뭐 상관없죠. 일단 하품으로 좀 괴롭히고 이거는 이긴 것 같다 상황이. 여기서 흑마 나오려나? 어서르네. 오케이. 잠깐만. 일단 어서가 중요하긴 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파오젠을 던지자고. 메로에타도 중요하고 일단 파오젠이 제일 쓸모없거든. 얘가 여기서 혹시나 그냥 갑자기 땅 가르기 맞추고 그럴 수 있다 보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할게요. 아, 잠자기는 괜찮아. 이러면 이제 메로에타 내서 얘 잡으면 돼가지고. 일단 내가 사이코키네시스 쓰는 걸 봤기 때문에 얘가 어서 교체할 때 아마 파오젠을 낼 거란 말이야. 여기서는 하보를 쓸게요. 뭐 흑마 나와도 됩니다. 흑마도 어차피 되면 이기니까 그냥 하보 무조건 쓰면 되겠다 여기서. 교체를 한다고 여기서? 파오젠이야? 흑마가 나왔네. 아, 근데 여기서 앵콜 당하면 살짝 좀 안 좋긴 한데 앵콜이 있으려나? 잘생겼다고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얘가 지금 땅테라인데 이건 테나는 좀 바꿔도 될 것 같아. 이거 쓰는 상황이 안 나와. 이거 설마 섀도볼 예측해서 파오젠으로. 일단 테라 했다. 아니, 옛 노래를 쓰면 폼 체인지를 한다고. 폼 체인지 하면 오히려 구려져. 아, 그러니까 뭐 구려지는 건 아닌데 폼 체인지 해봤자 지금 좋을 게 없어. 내가 물리 기술을 쓸 거 아니면. 대박. 이거 안 아픕니다. 안경이면 좀 아플 수 있는데 맞아봅시다. 하나도 안 아프죠. 오케이. 이러면 뭐 스카프 그런 건가? 상황 너무 좋다. 이러면 하보 일관성 생겨서 이제 무지성 하보 쓰면 되거든. 하보 쓸게. 상대가 방풀하면 어떡해요? 그럼 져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교체한다고? 누구로? 누가 나와도 이거 마시면 죽는데. 어서는 뭐 두 대 버텨도 어차피 두 번 자야 되고. 아, 그러니까 두 번이네. 한 번 자야 되고. 야, 파오제 니가 이걸 마시러 오면 안 되지 임마. 죽어라. 와, 야, 이 메로에타가 풀스입을 한다고? <laughs> 야, 미쳤네. 솔직히 메로에타 얘 사람들이 죄다 이쁜 쓰레기라 생각할 텐데. 아니 진짜 괜찮은데? 상대방 라인업이 전혀 약한 라인업이 아닌데.
자, 이러면 뭐 그냥 사이코키네시스 부가효과 있는 사이킥 씁시다. 일단 게임 끝났어요. 잠꼬대 뭐 땅 가르기 그런 것만 아니면. 잠깐만. 아, 두 대 버티는데 특방떨. 하늘의은총 덕분에 이게 은근 잘 터지긴 하거든. 아, 잠꼬대 없네. 오케이, 끝났네. 이러면 이겼다. 잘가. 메로에타가 어서러셔처럼 생겼으면 그냥 거들떠도 안 봤습니다. 예, 거들떠도 안 봤어요. 그랬으면. 이 카와이한 이 모습, 게다가 이렇게 은근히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는 점 때문에 채용했지. 어서같이 생겼으면 진짜 거들떠도 안 봤죠. 예. 외모도 좀 어느 정도 그 성능이기 때문에 이쁜 것도 이제 좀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쓰는 거죠. 와, 근데 야, 메로에타도 full sweep을 해버리네. 아, 써렌. 예, 참 흑마 입장에서 답이 없잖아. 아스트랄 비트도 못 때려. 제일 센 페테라 했는데 뭐 씨발 기스도 안 나. 답이 없지 그냥. 어서가 메로에타처럼 생겼으면 진짜 욕 덜 먹긴 했을 듯. 인정. 그건 인정. 제발 흑마. 일단 80이 좋아요. 아싸, 흑마다. 아, 근데 마스카나야? 아, 싫은데 저거. 이러면 좀 무쇠무인으로 비빌각 봐야겠다. 이 마스카나가 도갑정 무조건 깔아가지고 개지랄 떨 거라가지고 이거는 무쇠무인이 좀 마스카나 날먹하고 대타로 나머지 애들도 날먹하고 그런 생각해야겠다. 파오젠 뭐 얘도 괜찮아. 이번 판 무쇠무인 좀 맛있거든. 파오젠 되면 이겨줄만도 합니다. 일단 교체 안 했다. 일단 기띠. 곧덜 얼뭉 버텨줄만 하고는 곧덜 삐? 놔주면 thank you고. 맞췄고 일단. 얼뭉 버틸만해 이 정도면. 테라를 킨다고? 얼음테라인가 이러면? 얼음테라네. 와, 여기서 테라를 킬 거라고는 상상 못했는데. 그래? 테라 킬 정도의 성이면 맞아줘야지 뭐. 아, 이놈 근데 좀 안 좋다. 아, 이놈 진짜 안 좋은데. 아, 잠깐만. 아, 이거 좀 귀찮아졌네. 아, 얘가 여기서 흑마로, 아, 근데 당장에는 흑마로 안 빼겠지. 곱게 죽어주면 좋은데. 한번 흑마로 빼버리면 진짜 골치 아파지는데 이거. 아니면 어서 같은 걸로 빼려나? 이거 뺄만도 한데 상대가. 아, 좆됐다 이거. 어썬가? 아, 싫어. 야다요. 진짜로. 뒤는 나쁘지 않은데 울메시야?
메로엣타 내자. 이거 아르세우스 곧돌 한 대는 버틸피 남겨놔야 돼. 아, 저기 앞에 얼음태 나네. 그러게. 너무 아쉬운데? 어? 일단 땅가 써준 건 thank you인데 내 입장에서? 이건 개 thank you. 사이킥 해봐. 이놈 아직 할만해요. 오? 그냥 얘를 갖다 버리는데? 뭐야 이거. 너무 좋은데 내 입장에서. 감사합니다. 이러면 좀 많이 할만해졌는데? 이렇게 그냥 한다고? 개꿀? 마지막이 코라 아니고 흑마면 이길만 하거든 충분히. 어? 흑마를 여기서 낸다고? 메로엣타 상대로? 뭐지 이거는? 앵콜 쓰러 나왔나? 앵콜 써도 할만한데. 얘가 지금 메로엣타 모르는 것 같은데? 헤헤, 족밥새끼 그냥 패야지 하면서 그냥 낸 것 같은데. 너 카운터 치려고 내가 선출한 거야 임마. 앵콜 하세요. 이 특방떨 확률도 있고 맞댈만 하거든 충분히. 특방떨? 까비요. 그냥 해 계속. 나쁘든 뭐. 비자속 득기 정도는 맞아줄만 하거든 충분히. 특방떨. 까비. 나쁘는 뭐 한 번 더 한다고? 오케이. 나를 강제 돌파할 생각인가 본데 안된다 그걸로. <laughs> 뭘 때려도 안돼. 나쁘는 뭐 그렇게 싸워도. 아이고 그래 그래 실컷 하세요. 예. <laughs> 아니 씨 메로에타를 뭘로 보고 임마가. 어? 아 좋았다. 이놈 끝났죠? 야 이거 그냥 상대방 그냥 완전 성의 없게 하네 게임을. 잘 가라. 야 82 상대로 메로에타로 거의 게임 끝냈죠. 이 정도면 지렸다잉. 데로에타 이거지. 파우젠 곧돌도 피하고 딱 저거 게임 끝내면 안 되나? 아니 근데 어차피 써내 치겠네. 오케이.